양평 아름다운 집입니다. 리포터하여사 전해드릴게요. 이렇게 집을 예쁘게 지었고 잔디도 어쩜 이렇게 잘 만들었는지. 네, 분수가 있네요. 잉어들의 놀이터네요. 잉어들도 막 잘 자랐네요. 네, 소리만 들어도 시원하지 않습니까? 구석구석 하나하나의 주인의 정말 정성스러운 손길이 담겨있는 이곳은 양평의 주택입니다. 양평 지금 양식이 또 마르고 있네요. 이곳은 바베큐도 할 수 있는 곳이고요. <clears throat> 계단을 따라 올라가겠습니다. 계단 구덩이마다도 우리 집으로 어서 오세요. 계단을 지나 숲속으로 들어가면 텃밭이 있네요. 오이도 자라고 있고 호박도 벌써 이렇게 컸습니다.
이거 심으신 거예요, 뭐 이거? 자연산이에요? 직접 심으신 거지? 뭐 뽑아가시면 뽑아가셔도 되고. 인건비 엄청 들어가서.
자, 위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.
아유, 이제 좀 많이 익었네. 약 안 쳤죠?
네, 산을 머금고 있네요. 참 아름다운 곳에 왔습니다. 여러분, 이것이 천국이라고 생각합니다. 리포터 하여사였습니다. 양평이었습니다.